트로트 가수 송가인의 사주가 궁금하신가요? 송가인의 생년월일은 1986년 12월 26일이며 이를 토대로 송가인의 사주팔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 병인년. 병은 불원소로 송가인은 열정적이고 활력 넘치는 성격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향해 열정적으로 나아가는 강한 추진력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지나친 열정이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자기조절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는 호랑이 띠로 인은 독립적이고 리더십 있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송가인은 대담하고 자신감 있는 행동으로 주변 사람들을 이끌 수 있지만 고집이 센 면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월주 개. 개는 물 원소로 인은 유연함과 적응력을 의미합니다. 송가인은 다양한 상황에 쉽게 적응하고 유연한 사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방향 결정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일주 갑진일. 갑은 나무 원소로 인은 성장과 발전을 상징합니다. 송가인은 지속적인 자기개발과 성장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그녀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데 열정을 보일 것입니다. 진은 용띠로 지혜와 카리스마를 나타냅니다. 그녀는 강한 개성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을 것이며 이는 그녀를 독특하게 만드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사주는 그녀가 열정적이고 활력이 넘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다양한 상황에서 적응력을 발휘하고 지속적인 자기 발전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그녀의 리더십과 창의력은 그녀를 성공으로 이끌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강한 개성과 고집이 도전이 될 수 있으니 유연한 태도와 타인과의 협력이 중요할 것입니다. 송가인의 운세는 그녀의 개성과 리더십이 성공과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송가인의 사주와 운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른 사람의 사주팔자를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